혹시 매일 덮는 이불, 그냥 안심하고 덮고 계시나요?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먼지랑 세균이 가득할지도 몰라요. 한경희 UV 살균 침구청소기 HEVS-D100으로 침구 속 숨은 먼지까지 속 시원하게 청소해보세요. 강력한 UV 살균과 흡입력으로 집먼지 진드기나 알레르겐 걱정은 이제 끝. 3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차단해준답니다. 이제 안심하고 꿀잠 주무세요. 99.9% UV 살균, 11,000파 강력 흡입, H10 헤파 필터로 미세먼지 99% 차단은 기본. 물세척 필터로 관리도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 실제 사용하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이사하면서 침구 청소기를 새로 샀는데 한경희 제품 선택하길 정말 잘했다 싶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먼지통 비우는 것도 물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이 키우는 집에는 정말 필수템인 것 같아요. 아기가 자는 이불이라 항상 신경 쓰였는데 한경희 침구 청소기 덕분에 이제 안심하고 재울 수 있게 되었어요. UV 살균 기능도 있어서 더 믿음이 가고 사용 후에 먼지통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먼지가 많이 나와요. 청소도 쉽고 디자인도 예뻐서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하시더라고요. 한경희 UV 침구 청소기 HEVS-D100, 숨겨진 먼지까지 깨끗하게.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